정리는 1분도 걸리지 않는 간단한 행동으로 인생을 행복하게 바꾸는 가장 심플하고 일상적인 방법입니다. 저는 정리에 다음의 세 가지 의미를 부여합니다. 첫째, 매사를 리셋하고 매듭짓는 것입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 하나의 단계를 매듭짓고 새롭게 출발하는 것이죠. 둘째, 주위 환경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 자신의 습관, 그것을 지탱하는 시스템과 규칙을 만드는 것입니다. 셋째, 보다 자기다운 라이프 스타일과 업무 스타일을 찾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삶의 방식을 만드는 것입니다. 인생을 리셋하고 매듭지으며 습관과 시스템이나 규칙을 만들고 자기답게 생활하는 것. 저도 저자의 말에 동의하는데요. 제가 리뷰했던 책, 스콧 아담스의 책에서 스콧 아담스가 이런 말을 했잖아요. 골, 그러니까 목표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라고. 하지만 시스템은 매일매일 성공하는 기분을 느끼게 해준다. 왜냐면 그 목표라는 게 사실 이루기 전까지는 그 목표에 부족한 거잖아요. 목표에 다다르지 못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불안하고 뭔가 뒤처진 기분이 들 수도 있고 그렇게 긍정적인 기분은 아니에요. 그 목표를 이뤘을 때 그 느낌을 위해서 달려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 목표라는 것도 이루고 나면 사실 되게 허무하잖아요. 기쁨의 순간은 되게 짧고 목표를 이룬 후에 이런 허무함을 느끼려고 그렇게 노력했나? 이렇게 슬럼프에 빠질 수도 있고요. 저는 그래서 시스템이라는 말을 참 좋아하는데요. 시스템을 지키면 그 목표라는 건 자연히 따라오게 되는 거고요. 매일매일 그 시스템을 지키는 이상 성공한 기분을 느끼는 거죠. 왜냐면 제가 계획했던 걸 오늘 하는 거니까요. 왜냐면 기분에 따라서 산다는 건 어찌 보면 이상적일 수 있는데 사실 인생에 좀 도움이 되는 것들은 습관으로 만들기가 힘들잖아요. 그때 기분 따라서 모든 걸 해버리면 그다지 생산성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운동이라는 건 또 운동에 중독되신 분들은 예외겠지만 사실 하기 전에는 하고 싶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거든요. 근데 운동화를 신고 이제 밖을 나가고 헬스장에 도착을 하거나 아니면 헬스장에 가는 그 걸음걸이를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운동에 대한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아까 그러니까 운동 나가기 전에 침대에 있을 때 그때 기분이랑은 또 완전히 다른 거죠. 한번 시작하면 이제 하고 싶어질 수도 있는. 피겨스케이터 김연아 씨가 인터뷰한 내용이 짤방이라고 하죠. 밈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운동하기 전이랑 운동할 때 무슨 생각하세요? 이렇게 인터뷰 하시는 분들 물어보면 무슨 생각을 해요? 그냥 하는 거지. <laughs> 저는 그게 사실 정답인 것 같아요. 의미 부여를 너무 하다 보면 사실 시작하는데 시간이 너무 걸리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시작을 할 수도 없는 지경까지 이를 수도 있더라고요. 정리는 물건을 줄이는 것입니다. 정돈은 물건을 사용하기 쉬운 상태로 만드는 것입니다. 두 가지 모두 익숙해지면 잘하게 됩니다. 지갑을 놓아두는 지정된 위치가 정해져 있지 않은 사람은 항상 지갑을 찾아 헤맵니다. 지갑뿐만이 아닙니다. 열쇠를 못 찾겠어. 휴대폰이 없어. 안경이 보이지 않아. 라며 항상 뭔가를 찾고 있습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은 물건을 두는 지정된 위치가 없다는 것이 결정적인 함정입니다. 언제나 즉흥적으로 떠오르는 장소에 두기 때문에 사용할 때 기억이 나지 않는 것입니다. 정리를 잘하는 사람보다 몇 배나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죠. 평소 사용하는 가방을 준비해 주세요. 모든 걸 다 꺼내주세요. 그 다음엔 전혀 쓰지 않는 것 또는 아무 생각 없이 들고 다니던 것들 모두 버리세요. 화장품 샘플이나 팜플렛 같은 것들이요. 그리고 버릴 수 있는 것은 과감하게 버립니다. 가방을 열었을 때 무엇이 어디에 들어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상태가 가장 좋습니다. 가방 안의 내용물을 간단하게 옮기면서 나에게 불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세요. 깔끔하게 정리된 비즈니스 가방을 들고 다니는 사람을 사람들은 신뢰하고 인정합니다. 정리 능력이 있는 사람은 판단력이나 사무처리 능력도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남길 것인가? 그 판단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일에도 우선순위를 매길 줄 압니다. 지갑이나 가방을 정리하고 자신의 주변 환경을 정돈하면 스스로 내 일을 어떻게 보내고 싶은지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잘 정리된 가방을 들고 다니는 사람에게는 새로운 일이나 즐거운 정보, 새로운 인간관계를 가져다주는 기회가 날아듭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리를 잘하는 사람은 자신이 어떤 생활을 하고 싶은지 목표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의 달인은 삶에서도 달인입니다. 분류하는 기준은 사용하느냐 사용하지 않느냐입니다. 사용할 수 있느냐 사용할 수 없느냐로 생각하면 아깝다는 감정에 좌우되기 때문에 이 질문은 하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기본적으로 책상 위에 두어도 좋은 것은 컴퓨터와 전화뿐입니다. 컴퓨터의 바탕화면은 실제 책상 위와 똑같으므로 최대한 깔끔하게 만들기 바랍니다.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많으면 번잡할 뿐만 아니라 컴퓨터 실행력도 떨어집니다. 청소란 쓸고 닦고 윤을 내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윤을 내는 행위는 깨끗하게 닦은 곳을 윤기 내는 것이죠. 즉, 정리와 정돈이 되지 않은 부엌은 윤을 낼 수 없어 늘 더러운 상태일 수밖에 없습니다. 청소하기 이전에 치워야 합니다. 정리란 물건을 줄이는 것이고 정돈은 물건을 사용하기 쉬운 상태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선 제대로 정리를 한 후에 정돈을 시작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맞아요. 물건이 그대로인데 정리정돈 아무리 해봐야 그냥 정말 물건을 이 위치에서 저 위치로 옮기는 것밖에 되지 않는 거잖아요. 모든 정리정돈 전에는 비우기부터 선행돼야 되는 것 같아요. 필요한지 아닌지부터, 쓰레기부터 다 버린 후에 가질 물건만 남기고 이제 그것들을 정리하는 게 물건을 소중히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정리를 간단하게 하는 능력이란 결국 버리는 능력이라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옮긴다고 물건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버린다, 집 밖으로 내보낸다고 결정한 물건에는 유통기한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반드시 밖으로 내보내는 기한을 정해야 합니다. 가능하면 일주일 이내에 밖으로 내보내도록 하세요. 인간이란 마음이 해이해지면 도로 아미타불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옮긴다고 물건이 줄어드는 게 아니다. 여러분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갖고 무엇을 버릴 것인가? 그 선택은 결국 하루하루 어떻게 살 것인가, 인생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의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1분이면 정리할 수 있는 곳을 찾아 시작한다. 이것이 정리를 시작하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작은 사이즈로 방을 구분해보면 어떻게 해야 정리할 수 있는지, 사실은 자신이 방을 어떻게 하고 싶은지 등 그때까지는 몰랐던 사실을 신기하게 알게 됩니다. 책장, 책상, 소파, 러그, 식기장, 장식장, 기타 등등 세부적으로 나눠서 1분 동안 할애해서 이제 그 작게 나눈 부분을 청소하래요. 그 순서는 똑같습니다. 꺼내기, 분류하기, 줄이기, 보관하기. 약간 습관 만드는 방법이랑 비슷하네요. 작게 작게 시작해서 늘려나가는. 그래서 부담을 줄여주는 거죠. 왜냐면 어려운 일은 손도 안 대게 되잖아요. 무조건 쉬워야 합니다. 넣는 장소를 정해두고 반드시 그곳에 넣는다. 물건을 늘리지 않는 규칙 만들기. 배고플 때 마트에 가지 않는다. 스트레스를 쇼핑으로 해소하지 않고 다른 일로 푼다. 다른 일은 미리 찾아둔다. 쇼핑하러 나갈 때 쇼핑 리스트를 작성하고 그 밖의 것은 사지 않는다. 제가 예전에 한 기사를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부부싸움이 가정경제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싸우면 그 스트레스를 풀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뭔가 잘못하면 맛있는 거를 같이 먹거나 아니면 돈을 좀 왕창 쓰거나 선물을 하거나 아니면 화해가 안 됨에도 각자 이제 화나서 돈을 쓰는 거죠. 엄청나게 비싼 사고 싶었던 걸 산다거나 뭐 비싼 양주를 드시는 분도 있고 뭐 그런 내용이 있었던 것 같아요. 참 어떻게 보면 절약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싸움도 절약을 생각하면 싸울 일을 좀 참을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도 그랬고요. 많은 분들이 정리를 하다가 리바운드라고 하죠. 이제 흉 다시 과거로 살짝 돌아가는 때가 많아요. 있어요. 안 그러신 분도 있겠지만요. 정말 운이 좋으시네요. 근데 그건 성장의 과정이래요. 그래서 자괴감을 느낄 필요도 없고 어차피 또 다시 정리할 거니까요. 만약에 또 다음에 리바운드 과정이 온다고 해도 그때는 아마 예전보다 훨씬 더 물건이 줄어있는 상태일 거예요. 그런 성장의 과정을 거치다가 결국 본인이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minimalist가 되는 날이 오는 것 같아요.
더 이상 버릴 게 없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편안하고 행복하고 그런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는 날이 오는 거죠. 여러분도 눈에 보이는 아무 곳이나 집어서 1분, 딱 1분만 할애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도 즐겁고 가벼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